4.15 총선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여야의 공천 작업이 마무리에 접어들었습니다. 대전은 현역 의원의 강세 속에 충남에서는 곳곳에서 리턴 매치가 예상됩니다. 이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은 여야 할 것 없이 현역 의원 7명이 모두 살아남았습니다. 대전 동구에서는 30대 정치 신인인 민주당 장철민 전 원내대표 정책조정실장과 3선을 노리는 통합당 이장우 의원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대전 서구갑에서는 민주당 박병석 의원과 통합당 이영규 변호사가 5번째 맞대결을 예고했고, 유성갑에서는 재선에 도전하는 민주당 조승래 의원과 통합당 장동혁 전 부장판사가 공천됐습니다. 대전 중구에서는 통합당 이은권 의원, 대덕구 통합당 정용기 의원, 서구을 민주당 박범계 의원, 유성을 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일찌감치 공천을 확정짓고 상대당 예비 후보의 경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거구가 두 개로 나뉜 세종시는 남부권인 갑선거구에 민주당이 홍성국 전 미래에셋 대우사장을, 통합당이 김중로 의원을 전략 공천했습니다. 북부권인 을 선거구는 통합당이 김병준 전 비대위원장을 전략 공천한 가운데 민주당은 강준현, 이강진, 이영선 세 후보 간 경선을 예고했습니다. 충남에서는 곳곳에서 리턴 매치가 예상됩니다. 공주 부여 청양에서는 민주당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과 통합당 정진석 의원이, 보령 서천에서는 민주당 나소열 전 청와대 자치분권 비서관과 통합당 김태흠 의원이, 서산 태안에서는 민주당 조환기 전 청와대 제1부속비서관과 통합당 성일종 의원이 금배지를 두고 격돌합니다. 충남 정치 1번지 천안은 민주당 현역 의원들이 잇따라 불출마하면서 여야 대부분 정치 신인들이 격돌할 전망입니다. 현재 선거구의 절반가량이 공천을 확정한 가운데 여야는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공천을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총선 체제에 돌입합니다. KBS 뉴스 이정은입니다.
네, 그럼 취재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은 기자, 어서 오세요. 네. 네, 코로나19로 많이 묻히기는 했는데 여야 공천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잖아요. 앞서 리포트를 보면 대전 지역은 일단 현역은 다 살아남았습니다.
네, 선거 때마다 판을 움직이는 변수라는 게 작용하잖아요. 이번 총선은 코로나19가 뒤흔들었습니다.
예.
초기 공천 단계부터 코로나19 확산 우려에 선거운동이 잠정 중단됐는데 정치 신인이 얼굴을 알릴 기회가 원천 봉쇄되면서 자연스레 현역에게 유리한 판이 짜졌습니다. 대전의 경우 7개 지역구에서 현역 의원이 모두 공천을 받았는데요. 현역 의원을 두고 유일하게 경선이 치러졌던 유성을도 여성이자 정치 신인으로 해볼 만한 싸움이라며 나섰던 김종남 예비후보가 제대로 된 선거운동 한번 못 해보고 탈락했습니다.
이 밖에 아직 민주당의 후보의 공천이 확정되지 않은 대전 중구와 대덕구, 그리고 통합당 후보의 공천이 확정되지 않은 서구을과 유성을은 집안 싸움으로 시끄럽습니다. 대덕구는 민주당이 전략지역으로 지정했다가 반발하자 경선 지역으로 돌렸는데 같은 당 예비 후보들끼리 고소고발로 시끄럽고요. 출마 선언부터 이슈를 몰고 다녔던 황운하 전 대전경찰청장이 포함된 대전 중구도 예비 후보 간 잡음이 만만치 않은데 두 지역의 경선 결과는 내일 밤 나올 예정입니다. 통합당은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의 통합 후폭풍이 예비 후보 사이 신경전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서구을과 유성을 모두 두 당 출신의 예비 후보들이 지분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도 다음 주 중순이면 후보가 확정될 전망입니다.
네, 이제 세종시로 넘어가 보죠. 세종시가 이제 드디어 두 개의 선거구로 이제 쪼개졌습니다. 그 세종시의 상징성을 고려해 볼 때 왠지 굉장히 거물급 인사가 공천될 것이라는 기대가 많았었는데 뭐 기대만큼은 좀 관심을 못 받고 있는 상황 아닌지.
네, 사실 세종시는 민주당 이해찬 당대표의 지역구고요. 또 통합당에서 공천받은 김병준 전 비대위원장이 여기는 험지를 넘어 사지다라고 표현했을 정도로 여당세가 짙은 곳입니다.
예. 네네.
심지어 이해찬 대표가 일찌감치 불출마 선언을 해 후발 주자들의 준비 기간이 길었는데 선거구 획정이 늦어진 탓도 있지만 의외로 민주당 공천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민주당이 오늘에야 전국에서 마지막으로 세종 지역의 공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영입 인사 중 한 명인 홍성국 전 미래에셋 대우 사장을 세종갑에 전략 공천하고 또 8명에 달했던 예비 후보 중 5명을 컷오프하고 3명의 경선을 확정했습니다. 사실 세종시는 말씀하신 것처럼 도시의 상징성을 고려해 거물급 인사가 투입될 것이란 관측이 지배적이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 김병준 전 비대위원장을 제외하곤 여야 후보 대부분 인지도가 좀 낮은 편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본선에 들어가도 예전같이 유권자를 직접 만나는 선거운동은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 현재로서는 공약 경쟁보다 인지도를 어떻게 끌어올리느냐가 가장 큰 숙제가 됐습니다.
네, 이제 충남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 이제 충청남도도 그 대전처럼 그 현역이 100% 공천을 받은 건 아니어도 여전히 그 귀에 익숙한 이름이 많던데 그 각 당 입장에서도 그 인지도가 있는 안정적인 그런 성향을 좀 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 보니 충남은 인연인지 악연인지 지난 총선에서 격돌했던 후보들의 재대결이 유독 눈에 띕니다.
네.
대표적인 곳이 공주, 부여, 청양인데요. 민주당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과 통합당 정진석 의원의 리턴 매치가 펼쳐질 전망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득표차가 불과 3천여 표, 3%포인트 차의 접전이었던 만큼 이번 총선의 최대 격전지로 꼽힙니다. 앞서 소개한 것처럼 서산 태안과 보령 서천에서도 여야 모두 익숙한 후보들의 재격돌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대전이 현역 불패라면 충남은 청와대 불패 정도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공주 부여청양 박수현 예비후보를 비롯해 아산갑의 복기왕, 보령서천의 나소열, 서산태안의 조한기 등 여당에서 4명이 청와대 출신으로 공천을 받았습니다. 반면 야당에서는 올드보이의 시련이랄까요? 중진들이 애를 먹고 있습니다. 논산, 계룡, 금산에 나선 이인제 전 의원, 경선도 못해보고 컷오프되자 무소속으로라도 출마하겠다고 나섰고요. 삼선으로 이른바 당내 중진인 아산갑의 이명수, 홍성예산, 홍문표 의원도 단수 추천을 받지 못해 정치 신인과의 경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이제 충남 선거구 가운데서도 정치 일본지라면 이제 천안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완구 총리는 일찌감치 이제 불출마를 선언했고 여당에서도 현역 의원의 불출마 선언이 이어졌는데 아직 천안시 3개 선거구 모두 주자가 확정되지 않았다고요?
네, 이번 총선에서 충남 그리고 최대 혼전이 예상되는 곳 바로 천안입니다.
네네.
앞서는 총선과 지선에서는 민주당이 천안 3개 선거구와 천안시장을 싹쓸이했는데 이번은 장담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민주당 구본영 천안시장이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중도에 낙마한 뒤 역시 민주당 이규희 의원이 선거법 위반으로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당으로서는 엎친 데 덮친 격이랄까요. 지금 시장이 없는 상황에서 코로나19가 특히 천안을 중심으로 급속히 퍼졌잖아요.
네.
이런 상황이 선거에 어떤 영향을 줄지 민심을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에서 현역인 천안갑 이규희, 천안병 윤일규 의원이 줄줄이 불출마를 선언해 선거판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선거를 불과 한 달여 앞둔 상황에서 현재 갑을병 3개 선거구 모두 대진표를 확정하지 못했는데요. 민주당은 천안 갑과 병을 전략지역에서 경선지역으로 돌린 뒤 예비후보 간 계파 갈등으로 시끄럽고요. 통합당 역시 당내 경선에서 컷오프된 예비후보가 무소속 출마를 선언하는 등 후폭풍이 만만치 않아 여야 모두 대진표가 확정된 뒤 당내 갈등을 어떻게 봉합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은 기자 수고했습니다.